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갈 때 필리핀 출국 시 준비사항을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필리핀 오는 거는 여러 사이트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이용해서 잘 알고 있는데요. 자, 필리핀 봉쇄가 된 지 벌써 일 년하고 삼 개월이 돼가는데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치신 분들이 한국을 귀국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까지는 정말 어떻게 괜찮아지겠지 하는 마음에 어, 버티고 버텼는데요. 여기서 이제 오래 사신 분들도 어, 어떤 분들은 일 년 또는 이 년이 넘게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귀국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광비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최대 머물 수 있는 기간이 삼 년입니다. 삼 년. 관광비자로 머물 수 있는 기간이 삼 년이에요. 그래서 설사 필리핀 사람이랑 결혼을 하더라도 결혼비자가 없거나 또한 그 관련 부분에서 관광비자를 갖고 있다면 무조건 좋든 싫든 한국으로 귀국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부분 팬데믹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육 개월 또는 일 년을 머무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삼 년이 다 되어 가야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필리핀에서 출국 시 준비사항 관련 부분을 한번 절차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준비하기. 물론 여권이라든, 여권이랑 항공권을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그 전에 내 여권이 만기가 되었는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관련 부분에서 비자 연장을 할 수 있거나, 물론 마닐라나 세부는 대사관이 있으니까 비자 연장이 수월하겠죠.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사 협력이 와서 비자 연장을 해주고는 합니다. 중요한 건 여권 갱신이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내 여권이 갱신이 안 되어 있다면 출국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여권 갱신이 돼 있고 내 여권이 만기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 것. 자, 두 번째는 내가 지금 필리핀 비자 연장이 올바르게 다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만약에 여권을 갱신을 했는데도 비자 연장이 안 되어 있다면 나가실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런 lockdown이 심한, 심하게 발생하는 같은 경우에는 비자 연장 자체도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초반에 출발하기 전에 해야 될 것은 내 여권이 만기가 되어 있는지 확인, 두 번째는 필리핀 비자 연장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 또한 일 년을 넘었거나 육 개월이 넘었다면 Exit Clearance 이씨씨라는 부분이 정확하게 어, 체크가 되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사항이고요. 두 번째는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피씨알 검사는 각 지역마다 대사관에서 지정된 병원을 홈페이지를 통해 대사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씨알 검사를 받을 때에는 기본적으로 여권과 항공권 티켓을 구비 서류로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게 두 번째 절차이고요. 물론 피씨알 테스트 검사를 하게 되면 빠르면 이십사 시간 안에 피씨알 검사 테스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바로 체크가 가능하겠고요. 세 번째는 필리핀에서 나온 새로 필리핀에서 여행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만든 어플이 있습니다. 그게 흔히 말해서 Travel Pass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전에는 Travel Pass라는 어플이 없었을 때에는 barangay 가서 barangay certification이라든지 보건소에서 medical certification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발급을 받은 후에 경찰서 가서 Travel Pass를 받는 그런 어려운 복잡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새로 조금 개선이 된 부분이 Travel Pass, 즉 S-Pass라고 하는데요. 이 S-Pass 관련 부분들은 이제 일 번과 이 번이 끝났을 경우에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왜 일 번과 이 번을 꼭 해야 되냐면 피씨알 검사를 받지 않거나 여권이 또는 항공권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면 피씨, 그 Travel Pass 신청을 할 때 첨부란이 있습니다. 그 첨부란에 첨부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물론 S-Pass Travel 받기 어플리케이션은 쉽게 구글 플레이에서 S-Pass 치시면 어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는 유튜브 같은 경우에서 쉽게 이용하는 방법 또는 Travel Coordination Permit이라고 해서 티씨피 Travel Pass Permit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용 방법은 유튜브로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일 번 여권 준비하기 및 비자 연장 체크, 두 번째 피씨알 검사, 세 번째는 S-Travel을 어플로 다운을 받은 다음에 티씨피라는 Travel Coordination Permit을 S-Pass 어플을 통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이후에는 뭘 해야 될까요? 물론 출국 준비를 해야겠죠. 지방일, 지방일 같은, 지방 같은 경우에는 물론 마닐라나 세부를 통해서 귀국을 하셔야 되고요. 현재는 대부분 다 마닐라를 통해서 귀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방에 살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만 마닐라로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또는 마닐라에서 올라가기 전에 피씨알 검사를 늦게 했거나 아니면 이십사 시간 또는 일반적으로 약 삼십육 시간 정도를 피씨알 검사 테스트 기간을 주어집니다. 그 기간이 넘을 경우에는 다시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점, 그 점 꼭 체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세 가지를 확인을 하시고 마닐라로 출국 시 출발을 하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필리핀 출국 시 준비사항을 다시 한번 여기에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또는 앞으로 출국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잘 확인하셔서 귀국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